안녕하세요, 방수좋아당구TV 김원섭입니다. 자, 오늘은 걸어치기를 이용해서 옆돌리기를 치는 배치를 가져왔습니다. 옆돌리기는 아니에요. 이 점짜리 걸어치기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시스템을 좀 적용할 건데 간단한 시스템이니까 이 숫자만 외우시면 이런 배치가 떴을 때 너무 쉽게 계산이 되고 편하게 칠 수 있으니까 또 여러 가지 형태로 응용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그럼 빠르게 일 득점하러 가봅시다. 오늘의 배치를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적구는 반쿠션에서 반칸에 쿠션에 지금 딱 붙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 두 번째 내공은 일적구를 걸어칠 때 지금 원포인트에서 걸어치기가 출발되는 그 위치에 있어요. 마지막 이적구는 반대편 코너에서 반쿠션으로는 한 칸 반, 단쿠션으로는 반칸에 교차하는 점에 있고, 걸어서 이렇게 돌아서 원포인트 쪽에 도착하면 득점이 되는 위치예요. 자, 실전에서 이런 배치가 딱 온다면 일단 초이스는 걸어치기밖에 보이지가 않죠. 하지만 어떤 기준점이나 시스템을 모르면 자, 맞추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이런 실수들을 범할 수 있습니다. 잘 칠 것 같지만 아이고, 사이로 빠져버렸어요. 자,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금방은 조금 길게 빠졌어요. 그러니까 조금 짧게 보내야 되겠죠? 아이고, 아이고, 이게 뭐야. 직접 맞아버렸네요. 그리고 이런 실수도 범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이고, 이건 터무니없이 길게 가버렸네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르쳐드릴 레슨 내용을 가지고 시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깔끔하게 득점에 성공! 자, 방수 좋게 득점되는 영상 잘 보셨죠? 자, 오늘은 이렇게 숫자들을 좀 부여할 거예요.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이제부터 설명하는 거 잘 들으십시오. 일단 내공의 출발값을 설명해 드릴게요. 코너가 영입니다. 그리고 한 칸당 십, 이십, 삼십, 사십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럼 반칸에 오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뭐 이렇게 됩니다. 음, 너무 쉽죠? 그리고 도착값도 똑같아요. 반대편에서 영, 한 칸에 십이에요. 십, 이십, 삼십, 사십 뭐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오십, 십오, 이십. 그러니까 두 개가 똑같아요. 출발값이랑 도착값은 간단하죠. 자, 근데 조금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일적구의 위치값입니다. 우리 흔히들 보통 코너가 영이죠. 하지만 이 배치에서는 이 반 포인트가 영이 됩니다. 반 포인트에 일적구가 위치해 있으면 여기가 위치값이 영이 되고 반 포인트씩 오씩 늘어나는 거예요. 영, 오, 십, 십오, 이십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것만 조금 다르니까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의 시스템은 일적구가 쿠션에 거의 붙어 있거나 미세하게 떨어져 있을 때만 사용해야 돼요. 많이 떨어지면 이 시스템과 맞지가 않아요. 분리가 자체가 다르겠죠. 그러니까 붙어 있거나 아주 조금 떨어져 있을 때 이 시스템을 딱 적용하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 계산법을 알려드릴게요. 계산법 아주 쉽습니다. 자, 내공 출발 값에서 일적구 위치값을 더해요. 그 더한 포인트에 도착한다는 내용이에요. 간단하죠? 그러면 지금 배치를 보면 출발 위치가 십이죠. 그리고 일적구의 위치값은 영입니다. 그래서 십 더하기 영은 십이니까 이 배치가 해결이 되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건 당점 스트로크 두께가 잘 맞아야 되겠죠. 하지만 당점도 아주 평범한 상단의 two tip, 그리고 두께도 걸어치기이기 때문에 공을 좀 두툼하게 평범하게 맞춰주시면 되고, 스트로크도 너무 강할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너무 약하게 쳐도 안 되겠죠. 그냥 평범하게 노멀하게 굴려주시면 됩니다. 그냥 평범한 옆돌리기 치는 스트로크를 그냥 구사해 주시면 돼요. 그럼 평범한 당점과 평범한 두께와 평범한 스트로크를 가지고 시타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십에서 출발하고 일적구 위치값은 영이죠. 도착이 십에 오면 맞아요. 이렇게 가서 득점에 성공됩니다. 설계하는 방법도 너무 쉽죠. 하지만 두께를 바라보는 데 있어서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전에 걸치기 영상에서 한번 두께에 대해서 다뤄본 적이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적구를 바라봤을 때 기울기가 지금 기울기가 한 칸 정도 되죠. 한 칸에서 한 두 칸 정도 되는 요 정도의 좀 좁은 각의 기울기일 때는 공의 절반을 바라보고 치면 됩니다. 공의 절반을 바라보고 쳐도 앞쪽 쿠션이 먼저 맞기 때문에 두툼한 두께, 편안한 두께가 맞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내 공의 기울기가 이렇게 커져간다면, 이제 절반을 바라본다면 공이 먼저 맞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공의 옆면을 얇게 맞춘다고 겨냥해서 치면 앞쪽 쿠션이 먼저 맞으면서 비슷한 두께가 맞는 거예요. 그 대신 기울기가 커질 때는 타격을 주면 안 됩니다. 타격을 주면 쿠션의 반발력으로 공이 야, 너무 얇게 맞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울기가 커질수록 아주 부드럽게 쳐줘야 됩니다. 일적구가 만약에 이렇게 이쪽으로 이동했어요. 그러면 이런 기울기만 생각할 게 아니라 공과의 기울기를 생각해서 지금은 한 칸 기울기가 아니라 한 칸 기울기가 더 벗어난 상황인 거예요. 요 정도까지는 지금 절반을 겨냥하면 되지만, 아, 요 정도면 두 칸 기울기니까 절반을 겨냥하면 되겠구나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두 칸 기울기가 아닌 거예요. 공을 바라봤을 때 요런 기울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기울기일 때는 공의 옆면을 얇게 친다고 겨냥하시는 게 맞는 거예요. 기울기가 커진 상태인 거예요. 이런 부분들은 자주 연습을 하거나 실전에서 많이 치다 보면 감각적으로 엎드렸을 때, 아, 요 정도의 기울기에서 어느 정도의 두께를 바라봐야 쿠션이 먼저 맞고 두께가 잘 맞는지 감각이 분명히 길러지실 거예요. 자, 배치를 조금 바꿔놨습니다. 한번 설계를 해볼게요. 지금 내 공의 출발값은 이십이 됩니다. 일적구의 위치값은 영이죠. 그러면 여기 이십에 도착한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뭐 원 쿠션, 투 쿠션, 쓰리 쿠션 이미 형성된 상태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확률 자체는 이만큼 넓을 수가 있어요. 좀 길어도 뭐 직접 맞고 정확하게 오면 포쿠션으로 맞는 거죠. 그러니까 확률이 워낙 좋기 때문에 편하게 치시면 됩니다. 이렇게 치면 득점에 성공! 빠르게 이 배치도 한번 설계해 보겠습니다. 자, 내공의 출발값은 삼십이에요. 일적구는 아까와 동일하게 영에 있죠. 그럼 삼십으로 도착한다는 얘기예요. 공부한 대로 치면 되겠죠. 이렇게 치면 삼십에 도착해서 득점에 성공! 자, 이번에는 내공의 출발값은 사십이고 일적구의 위치값은 영입니다. 그럼 사십으로 도착해서 득점이 되겠죠. 이렇게 치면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이 배치도 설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출발값이 오죠. 일적구 위치값은 영입니다. 그러면 오 포인트로 도착하면 득점이 되겠죠. 자, 이때 출발값이 오 포인트나 영 사이 이런 식으로 위치해 있으면 거의 다 오로 읽으시면 돼요. 코너가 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득점에 성공! 거의 코너를 돌면 맞는 공이니까 거의 비슷하게 갑니다. 득점에 성공! 득점에 성공! Nice good shot! 득점에 성공! 득점에 성공! 쉽죠? 간단하죠? 득점에 성공! 이 시스템을 알면 도착하는 포인트를 예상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적구가 그 위치에 있지 않다면 뭔가 응용을 해야 되겠죠. 더 길게 있거나 짧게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응용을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배치를 놓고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내공의 출발값은 십입니다. 일적구의 위치값은 오에 있죠. 그러면 십오에 도착해서 확률 좋게 득점이 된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여기서 이적구가 이렇게 한 칸 정도 내려왔어요. 이제는 뭔가를 바꿔줘야 됩니다. 이런 때는 당점을 one tip만 주고 치시면 돼요. two tip에서 당점을 한 팁을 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회전 반응이 살짝 덜 일어나면서 내공이 짧게 가면서 확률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한 한 칸 정도 이렇게 길어진 상태입니다. 이제는. 이때는 당점을 셋이 쓰리 팁으로 주고 살짝의 임팩트를 가해주면 분리가 커지면서 내공이 길게 가면서 확률이 그만큼 생기는 거예요. 이 배치들은 쓰리 쿠션이 다 타고 오는 거기 때문에 자신 있게 쳐주면 됩니다.
쳐볼게요. 이렇게 만들어내면 한 칸 정도 길어지면서 득점이 쉬워집니다. 성공. 자, 이번엔 십오에 도착한다면 길게 빠지겠죠. 이런 땐 회전을 한 팁 빼서 one tip 주고 두께와 당점은 부드럽게 평범하게 똑같이 가주면 돼요. 자, 공이 짧게 가죠. 회전 반응이 덜 일어나면서 성공. 자, 이 배치도 설계하겠습니다. 십 출발에 일적구 값은 십이에요. 이십 도착이죠. 그럼 빠질 수 있어요. 그러면 회전을 one tip으로 바꾸고 부드럽게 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짧아져서 득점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십보다 한 칸 정도 길어야 되겠죠. 그럼 옆단 쓰리 팁 주고 임팩트만 살짝 가해줘서 분리는, 분리만 크게 만들면 돼요. 득점에 성공! 자, 이 배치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내공의 출발값이 삼십이고 일적구의 위치값이 십이에요. 그럼 사십에 도착하죠. 한 칸 정도 짧게 와야 돼서 삼십에 도착해야 되는 상황인데 막상 회전을 one tip을 빼고 쳐보면 득점이 너무 어려운 상황이에요. 이 상황에서는 일적구를 두께를 얇게 공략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꼭 기억하세요. 합이 사십 정도가 돼요. 사십 정도 되는 값에서 한 칸 짧게 정도 쳐야 될 때 회전을 빼면 된다는 게 아니라 그때는 기울기가 워낙 큰 상황이고 팁을 빼는 것만으로는 컨트롤 자체가 너무 어렵습니다. 두께까지 정확하게 맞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길게는 가능합니다. 길게는 한번 쳐볼게요, 제가. 자, 길게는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지금 사십보다 한 칸 길게 갈 거예요. 이렇게 친다면 한 칸 길게 와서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오늘 레슨 영상 어떠셨습니까? 자, 일적구 위치값과 내공의 출발값만 안다면 걸어쳐서 어느 정도의 위치에 떨어지는지 미리 확인을 하는 거예요. 미리 확인하면 응용도 쉽겠죠. 짧게 길게 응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길게 응용을 할 수 있다면 아까 마지막 시타 영상을 보셨다시피 대회전 형태로 공략도 가능합니다. 계산법이 쉬워요. 꼭 숙지하시고 구장 가서 꼭 연습 한 번씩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